안녕하세요. 정부에서 문화예술 여행 체육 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문화누리카드란 국민 삶의 질 향상과 문화격차 완화를 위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의 문화예술, 여행, 체육 활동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영화 관람료 2,500원 할인, 스포츠 관람료 40% 할인되며 나눔 티켓 제공 등 다양한 추가 혜택도 제공합니다. 올해는 2022년 263만 명에서 4만 명 더 지원하여 267만 명으로 지원 인원을 확대되어 많은 분들이 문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6세 이상 2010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입니다. 지원 금액은 1인당 연 11만 원이며 신청기간은 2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입니다. 카드 발급일부터 12월 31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문화누리카드 누리집에서 카드 발급 잔액 확인 마이너스 카드 발급 가능하며 문화누리카드 모바일 앱에서 카드 발급 마이너스 카드 발급 가능합니다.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서도 발급 가능합니다. 2022년도 문화누리카드 발급자 중 수급 자격 유지하는 경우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재충전 가능합니다. 문화누리카드 누리집, 모바일 앱 1544-3412에서 자동 재충전 여부 확인 가능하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요 사용처는 도서, 음악, 영화, TV 공연, 전시, 공예, 사진관, 문화체험 등 가능합니다. 여행사, 관광명소, 휴양림, 캠핑장, 동식물원, 온천 등 관광 등에 이용 가능하며 스포츠 관람, 체육용품, 체육시설도 이용 가능합니다. 지역, 분야별 가맹점 정보 할인 혜택 등 자세한 내용은 문화누리카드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